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88강. 자, 원의 방정식입니다. 원의 방정식. 자, 중심이 1번 문제. 중심이 3,2고요. 반지름 3이에요. 뭐 다 알려줬네. 그치? 자, 중심이 3,2면 x-3의 전체 제곱, y-2의 전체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인 9가 여기 적히면 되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요. 중심이 1,1이래요. 그럼 x-1의 전체 제곱, y-1의 전체 제곱은 r제곱인데 이 친구가 어디 지나간대요? 0,0을 지나간대. 그럼 여기다가 0 넣고 여기다가 0 넣어주면 1제곱 1제곱 하니까 r제곱은 2가 되겠죠. 그러니까 원은 뭐가 됩니까? x-1의 전체 제곱, y-1의 전체 제곱은 2가 되겠네요. 자, 세 번째 문제. 자, 우리 원의 시작 문제죠. 우리가 원을 구하려면 실제로 점이 3개 필요한데, 자, 이런 경우에 한정하여 자, 두 점만 알면 되죠. 어떤 경우입니까? 지름의 양 끝점을 아는 경우. 어떻게 돼요? 1,1, 3,5. 따지고 보면은 선분 AB의 자, 중점이 뭐가 됩니까? 중심이 되겠죠. 됐어요? 자, 2분의 1 더하기 3, 2분의 1 더하기 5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럼 얘는 얼마 돼요? 2,3이 되겠죠. 그래놓고 중심을 5라고 하면 여기 지금 5가 구해진 거죠? 그러면은 선분 OA를 하든지 선분 OB를 하든지 선분 AB에다가 2분의 1을 곱해주든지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하면 되죠? 그런데 A가 너무 편한 점이야. 1,1. 그럼 난 선분 OA 구할래. 걔가 뭔데? 반지름이잖아. 그치? 자, 2에서 1 빼가지고 제곱 얼마예요? 1. 그 다음 3에서 1 빼가지고 제곱 4. 그래놓고 루트 씌우면 반지름이 나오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중심이 이거고요. y-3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r제곱이니까 여기 얼마 되겠어요? 5가 되겠네. 됐습니까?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2번 문제 보시면 원과 직선 사이의 관계, 위치 관계. 자, 선생님이 방법이 두 가지 있다 그랬고요. 일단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되죠. 원과 자, 직선이 접한다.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잖아. 됐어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원, 중심이 0,0, 반지름 3인 직선이 원이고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인데 뭐 이렇게 이쁘게 정리해주면 이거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 요런 관계가 나오려면 강제 결합한 다음에 판별식 d가요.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판별식 d가 0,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러면 된다 그랬지. 됐어요? 거리 관계로 해도 되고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의 전체 제곱. 자, 9 넘어오면 이렇게 되겠죠? 제곱 얘 만나면 5x 제곱 마이너스 4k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9는 0이죠. 그래놓고 판별식 쓰면 여기 짝수네요. 4분의 d 이 친구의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2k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c죠. 5 이렇게 글씨가 적고 5 요 아저씨 곱해서 는 0을 구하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자, k 값을 구하시면 k는 풀마 3루트 5가 됩니다. 일단 판별식 d가 0인 거 했죠? 자, 그 다음에 0보다 큰 거 하시면 자, 첫 번째 거 답은 자, 어떻게 되느냐? 마3 루트 5와 3루트 5 사이에 있으면 되고요. 두 번째 거는 이게 구해진 거죠. 두 번째 거. 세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하시면 k 값이 3루트 5보다 크고 k 값이 마3 루트 5보다 작다 이렇게 돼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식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1번 문제 보시면 자, 1번 문제 보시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접하고, 자, 지금 중심이 0,0이고요. 반지름은 루트 5예요. 자, 기울기 얼마짜리 접선? 3짜리. 공식 있죠? y는 mx 풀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라는 공식이 있잖아. 그럼 y는 어떻게 됩니까? 자, mx, 3x, 풀마 r 루트 5 m제곱 플러스니까 9 플러스 이렇게 되죠? 됐어요? 정리해 주시면 y는 3x 풀마 루트 50이자 5 루트 2가 되겠죠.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리고 문제 잘 보시면요. 이거 위에 점, 위의 점이죠. 됐어요? 자, 우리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할 때 이거 위에 점 x1, y1 주면요. x1x, y1y는 r제곱 이렇게 되잖아. 됐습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 x제곱, y제곱은 25, 이거 위에 점 4,3에서의 접선 어떻게 됩니까? 선생님이 사이좋게 나눠 먹기라 그랬죠? 4x 마이너스 3y는 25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너무 쉽죠? 자, 그 다음 갑니다. 4번에 이 친구가 이 도형이 원이 되도록 하래요. 실원이 될 조건 반지름이 0보다 크죠. 됐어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y 플러스 k는 0. 자, 표준형으로 가주셔가지고 반지름 구하셔도 되고요. 선생님이 가르쳐준 거 하면은 절반의 마이너스, 절반의 마이너스. 이런 뭐 나와요? 중심 나왔죠? 제곱, 제곱, 마이너스 상수에 루트 씌우면 선생님 뭐 한다 그랬어요? 이 아저씨가 반지름이 된다 그랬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반지름 나왔어요. 자, 이래 놓고서 이 아저씨가 0보다 크지? 됐어요? 그럼 결론은 뭐예요? 루트 내부가 0보다 커지면 되죠? 자, 정리하시면 K값은 10보다 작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5번 문제. 중심이 점 2,5인 원 중에서 중심이 원 중에서 이 친구와 뭐래요? 접하는 원의 방정식. 따지고 보면 이런 거야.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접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알려줬어요. 2,5고요. 자, 5x-12y 플러스 11은 0 준 거잖아요. 그치? 그럼 결론은 이거와 이거 사이의 거리가 여기가 수직관계고, 결론은 거리가 곧 반지름이 돼주겠네. 결론은 이거와 이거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다, 이런 얘기야. 중심은 이미 알았으니까 x-2의 전체 제곱 y-5의 전체 제곱은 여기에 반지름의 제곱이 와줘야 되잖아요. 그치? 그래서 자, 그러면 5제곱 12제곱, 자, d2자 r은 루트 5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2의 제곱 분의 5랑 2 만나고 10, 얘랑 얘 만나면 마 60, 그 아저씨 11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 절대값 됐어요? 자, 그럼 이거 계산하시면 반지름이 3 나옵니다. 자, 그래놓고 이 아저씨로 이렇게 들어와주면 9가 되면 되겠네. 그럼 최종적인 답이 이 아저씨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이 친구에는 접하고요. 요 친구랑 수직이. 자, 봐요. 원이 있는데 얘랑 얘랑 만나는지 어쩐지는 뭐 강제결합해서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중요한 거는 직선이 이렇게 나가는데 내가 구할 직선은 이거에는 수직이야. 이거에는 수직이고 얘한테는 접하래. 그러면은 자, 이렇게 접하는 파란 하나 있고요. 이렇게 접하는 두 번째가 있겠죠. L1, L2가 있을 거 아니야. 됐습니까? 그래서 자, 그러면 이 아저씨의 수직 얘랑 곱해가지고 마이너스만 나오면 되지. 그래서 선생님 뭐라고 했어? 역수의 마이너스라고 했죠? 그럼 내가 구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이 친구의 역수의 마이너스야. 됐어요? 됐습니까? 그러면서 x제곱 y제곱은 4. 자, 반지름 얼마예요? 2.
기울기 마이너스 2고 반지름 2라고 그랬으니까 어떻게 돼요? y는 mx 풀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에다 넣으면 되죠. 그치? 공식 좀 빨리 외웁니다. 자, 마이너스 2x 풀마 2 루트 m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1. 그러면 어떻게 돼요? y는 마이너스 2x 풀마 2 루트 5가 되겠네. 두 개예요. 두 개. 자, 그 다음 갑니다. 7번 문제. 자, 7번 문제 보시면요. 자, x제곱, y제곱 위에 점 P와, 자, 문제에서 3x 플러스 4y 플러스 20 위에 점 Q가 있는데, 아, 원 위에 한 점이 있고요. 자, 직선 위에 한 점이 있대요. 됐어요? 그래 놓고 P는 여기서 놀고 Q는 여기서 노는데 그 길이의 최소값. 어떻게 그랬어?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걔가 얼마예요? D가 되고요. 지금 문제에서 최소값이니까 이 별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결론은 여기가 반지름이니까 D에서 R을 빼면 별 무슨 값? 최소값이 계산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자, 0,0이고요. 반지름은 3이고요. 자, 3x 플러스 4y 플러스 20은 0 사이의 거리 구해야 되잖아요. 그치? 이거와 이거 사이의 거리가 d가 되겠죠. 3제곱 4제곱 루트 분의 0, 3, 0, 4 그 다음에 2, 4, 20 절대값. 그럼 이 아저씨 얼마 나와요? 4가 나오고 걔가 d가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D, 아이고, D 빼기 R이 최소값이죠. 자, D 빼기 R 4 빼기 3이 얼마예요? 1이고 이 아저씨가 무슨 값? 최소값. 만약에 이건 별도로 최대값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D 풀 R 하면은 뭐가 돼요? 4 풀 3. 7이 무슨 값이 돼요? 최대값이 되겠죠. 됐어요? 최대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되겠지. 지금 문제에서는 이거 구하라 했으니까 요거 구하고 끝내면 되죠. 자, 그 다음 갑니다. 8번 문제 하기 전에 요거 좀 잠깐 얘기할게요. 원이 있고요. 할선이 이렇게 지나갔어요. 우리 중심과 접선 사이 이렇게 끈 반지름 관계는 수직 관계고요. 할선이고요. 여기서 발생된 게 현이죠. 그럼 여기를 AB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반지름이 뻗어서 나가면 여기 무조건 수직이고요. 여기가 이쁘게 2등분 되는 성질이 있죠. 자, 그걸 이용해서 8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8번 문제 보시면 바다 위에 한 섬에 바위섬이 설치되어 있대요. 그래 놓고요. 레이더는 이 바위섬 근처에 80km에 있는 지점에 들어오면 무조건 모든 선박을 감지할 수 있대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동쪽에서 100km. 자, 선생님 이렇게 지금 원이 나왔으니까 이 바위섬을 이 원의 중심으로 보세요. 그래 놓고 80짜리, 반지름 80짜리 오빠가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가 80이고요. 여기도 80이고, 여기는 마80, 여기도 마80 이렇게 되겠지. 그런데 얼마? 100km 떨어진 지점에서, 100km 떨어진 지점에서 배가 슬슬 다가오는데 정확하게 남서쪽으로 이동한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가겠다 이런 얘기죠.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그러면 이 빨간 선이 레이더망이라고 하면 이 파란 부분이 어떻게 돼요? 파란 부분이 레이더망 안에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그치? 됐어? 자, 그런데 여기에 힌트를 줬어요. 여기가 45도니까 여기가 얼마예요? 45도고요. 요 좌표는 얼마예요? 100,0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 직선이, 자, 기울기가 어떻게 됩니까? X축과 이루는 각도가 45도니까 탄젠트 45도. 탄젠트 45도가 1이잖아. 기억나죠? 여기다 다시 해볼까? 자, 우리 이렇게 여기가 45도일 때 1대 1대 루트 2가 되죠? 그래서 탄젠트 45도는 1분의 1이잖아. 우리 60도와 30도일 때 삼각비 기억나죠? 1대 2대 루트 3. 그래서 선생님이 X축을 어떻게 뚫느냐에 따라서 뭐가 나온다 그랬습니까? X축을 어떻게 뚫느냐에 따라서 기울기가 나온다라고 했지. 자, 그래서 이 아저씨 기울기 1이고요. 100,0을 뭐 한답니까? 지난다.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그러면 y는 1, x-100 플러스 0이니까 어떤 직선이에요? Y는 x-100 직선이죠. 됐어요? 자, 그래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남서 방향으로 이 아저씨가 시속 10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레이더가 이 선박을 감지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구하려고 그래요. 자, 그럼 결론은 뭐야? 이 길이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이 길이. 됐어요? 이 원과 이 직선. 그러면은 다시 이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여기 중심이 얼마예요? 0,0이고요. 자, 이 아저씨는 무슨 거리? 수직한 거리. 여기 M. 자, 이 친구는 뭐예요? 반지름 80이잖아. 됐어요? 그러면은 니네 어떤 거 하면 돼? 일단 이 아저씨와 이 직선 사이 거리 선분 OM만 구하면 되겠네. 자, 선분 OM은 자, 0,0과 자, 넘어오면은 x-y-100은 0 사이 거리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되면 선생님 여기 A라고 했고 여기 B라고 했고, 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 선분 OM 구하면, 자, 1제곱 마이너스 1제곱 1제곱 마이너스 1제곱 분의 이렇게 만나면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또 어떻게 돼요? 루트 2분의 100이고요. 유리화하면 어떻게 되면 됩니까? 50 루트 2가 되겠죠. 됐어요? 이 아저씨 100 맞죠? 자, 이 아저씨 루트 2 루트 2 하면은 50 루트 2가 되겠네. 됐습니까? 그러면 삼각형 상으로 자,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O, M, A, O고요. 요 친구가 지금 여기가 80인 거고요. 요 친구가 뭐가 됩니까? AM의 길이가, 아니 OM의 길이가 50 루트 2가 됐죠. 그럼 MA만 찾아내면 되잖아요. 그치? 됐어요? MA만. 그 길이가 지금 어떻게 되느냐? 요 아저씨의 길이가, 자, 여기 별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80의 제곱은 50 루트 2의 전체 제곱 더하기 별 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별을 구하시면, 계산하시면 10 루트 14 이렇게 나와요. 10 루트 14. 그러면 지금 내가 지금 뭐 해야 됩니까? AB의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 AB의 길이. 그러면은 AB의 길이는 이 별이 되겠죠. 그럼 결론은 뭐예요? 20 루트 14가 나온다는 얘기지. 근데 이게 답이 아니야. 지금 AB의 길이가 20 루트 14고요. 됐어요? 20 루트 14 킬로미터죠. 따지고 보면. 그런데 배의 속도가 시속 얼마예요? 10km로 달리고 있죠. 그럼 레이더망에 걸리는 시간은 어떻게 돼요? 거리를 시속인 10으로 나누시면 뭐가 되겠어요? 2루트 14가 되고요. 그 시간 동안 감지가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죠. 약간의 마지막에 이제 해석이 필요한데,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휴쌤이었습니다.